수풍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풍정에서 개발한 심리적성 분석 프로그램에 대해서 안내를 할까 합니다. 제가 이제 명리 공부를 시작했고, 그 다음에 이제 심리사주만 제가 20년을 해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심리사주의 유용성이 뭐냐면은 현대화입니다. 사주가 옛날에 이제 조선시대 하던 그 사주를 벗어나서 그걸 체계화시키고, 또 사주에서 알 수 있는 부분이 옛날에 우리가 공부해왔던 그런 내용보다는 더 큰 우리 일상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심리분석이더라고요. 그 심리분석을 하면은 그 다음에 진로가 나오게 되죠. 제가 이제 그 길 가다 보면은 철학원이 잘 눈에 띄죠. 제가 이제 전공이다 보니까. 그게 보면은 전부 다 요즘은 유행이 트렌드가 뭐냐면은 이 진로입니다. 진로. 진로 얘기를 많이 하죠. 근데 이제 그분들이 과연 이제 진로를 어떻게 볼까 제가 궁금하긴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또 들어가서 확인할 수는 없고, 제가 또 옛날에 이 심리사주 공부하기 전에 보통 이제 그분들이 배우는 명리를 조금 한 적이 있습니다. 그 대충 이제 그걸 가지고 제가 추정해 보죠. 그분들이 이런 정도를 가지고 아마 진로 얘기할 것 같다. 근데 이제 심리사주는 이런 부분이 상당히 특화되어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이제 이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요. 잘 못 쓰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못 쓰시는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유용성을 잘 못 느끼고요. 또 저도 뭐냐면은 좀 불안한 게 그 심리사주 분석 프로그램을 제가 개발하면서 그 안에는 제가 생각할 때 엄청난 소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문장을 제가 만들었는데 그것이 용량이 어느 정도 하면은 A4 용지에 20장 정도 분량입니다. 그러니까 한 페이지만 하더라도 문장이 엄청나게 많죠. 한 줄 한 줄이니까. 그것이 20페이지 정도를 가지고 프로그램을 만들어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은 생년을 시만 딱 치면은 나오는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용을 잘 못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만 이제 사용하죠. 저만 사용하는데 그럴 필요 있겠냐. 이제 오픈을 하자. 제가. 그 생각으로 이제 봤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이것이 필요한 분들한테는 좋은 것이 아니겠냐. 그 생각을 하고 제가 오픈을 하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것을 쓰는 방법도 제가 찾아냈습니다. 뭐냐면은 첫째, 이 심리사주를 공부하거나 아니면 진로 적성에 대해서, 직업 적성에 대해서 요즘 이제 공부를 하겠다, 그런 분들이 이 프로그램을 쓰면은 공부가 됩니다. 아주 유용한 공부가 됩니다. 제가 20년 동안 쌓았던 제 모든 노하우가 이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공개하겠습니다. 그래서 공부할 때 도움이 된다. 첫째, 그래서 명리고 공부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최적이다. 두 번째는 심리사주를 지금까지 공부하지 않았지만은 지금 현재 철학을 하고 계신 분들, 아마 손님 받아보면 그럴 겁니다. 옛날에는 날 잡고 결혼, 딸이 언제 시집 가느냐 이런 얘기를 주로 묻기도 하고, 아프면은 언제 낫겠느냐 이런 별별 얘기를 다 묻죠. 지금은 이제 그런 세대는 좀 이제 노화돼서 잘 안 옵니다. 그러니까 상담하러 오는 세대가 바뀌었죠. 이제 그런 세대들은 이제 연세가 많거든요. 제가 이제 막내인데요. 제가 올해 60이지 않습니까? 막내인데 저희 누님들이 70, 80입니다. 정말로 누님들 따라 제가 철학원에 많이 다녔는데 그 누님들이 철학원에 안 갑니다. 예, 할머니가 돼가지고. 지금은 적어도 60 전후로 오시는데 그분들은 옛날 고객들하고 다릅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주로 묻는 것은 자녀들 진로 문제, 그지? 그 다음에 남편이나 이런 분들이 이제 직업이 바뀌지 않습니까? 승진한다거나, 그 다음에 이제 직업을 바꾸려고 그런다거나, 퇴직하고 다른 길을 찾는다거나, 그런 분들이 오신단 말이에요. 이제 그런 쪽에 상담하기에는 최적이니까, 지금 현재 철학을 하신 분들도 제가 생각할 때는 적어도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공부하신 예를 들면 자평진전 버전, 응? 그 버전으로 주로 공부하신 분들, 또 우리가 이석영 선생님의 사주첩경, 그걸 핵심으로 공부하신 세대들, 저도 이제 처음에는 그렇게 시작했습니다만, 그런 분들 그 내용 가지고 진로라든지 직업적성을 찾아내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면 그런 분들이 지금이라도 앞으로 계속 이 직업을, 사주 상담 직업을 이어가시려면은 이런 정도 필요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분들도 이걸 처음에는 제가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할 수 있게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이 프로그램 그 사용법을 단순화시키고 교육을 해야 되는데 또 제가 막 모아야 되지 않습니까? 또 바쁘신데 이제 그게 상당히 까다로웠는데 유튜브로 제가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이 프로그램 쓰는 방법을 올려드릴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은 그 동영상 강의를 들어도 무슨 소리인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이거 사용하시는 분들만 볼 수 있도록 제가 할 거니까 계속 이제 후속 교육이 되니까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용이 어떤 거냐 하면은 기본 심리 분석이 들어갑니다. 심리 분석. 첫째 뭐냐면은 기준이 그 사람의 강점입니다. 이 사람이 어떤 성향을, 성격들을 가지고 있느냐, 강점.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뭔가 보완해야 될 부분이 뭐냐, 보완점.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사실상 특성이 있을 겁니다. 어떤 직업과 연관된 특성, 진로와 연관된 특성, 그 특성이 있습니다. 특성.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이걸 가지고 뭐냐면은 직업의 방향입니다. 방향. 이것이 그냥 단순하지 않고 다양한 방법으로 몇 가지로 분석을 해놨습니다. 이 부분을 딱 간략하게 해놓은 게 가장 단순한 프로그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좀 더 공부를 하면은, 활용하시다 보면은, 그러니까 A라는 우리 기존 프로그램을 쓰다 보면은 이걸 근거로 B라는 데 넘어가면은 그 사람의 어떤 전반적인 특성, 어른들 같으면은 사업 성공 시기, 직업의 성공 시기, 이런 부분과 그 다음 배우자 문제, 이런 부분을 상당히 정밀하게 풀어놨습니다. 또 기존 우리 또 젊은 세대들이 좋아하는 그 커플 궁합 있죠. 그것도 심리궁합이라고 해서 제가 만들어놨습니다. 예, 그분도 쓸 수 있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보면은 제가 이제 젊은 친구들 딱 봐주면은 뭐 똑같다 그럽니다. 자기들이 이제 그것도 있고요. 그 다음 학생들이 있는데 학생들은 이 기본 특성에다가 공부법, 학습지도법 정말 유용하죠. 얘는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 엄마가 뭘 건드리면 안 되는가 얘는. 그지? 이거 알고 가르치면 정말 좋겠죠. 이런 내용들이 이 심리적성 프로그램에 제가 다 만들어 놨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깊이 들어가면은 마지막 단계 공부를 좀 더 하시면은 운세에 대해서 이제 올해의 운세, 전체의 운세 흐름 이런 까지 제가 프로그램 다 넣어놨습니다. 이것이 클릭만 하면 너무나 쉬운 것 같은데 클릭을 하지 않고 일일이 뭐냐면은 문항에다가 체크를 해 넣어야 됩니다. 클릭해가지고. 그지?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제공하는 이 프로그램 사용 방법이 첫째 있고, 두 번째는 그 원리가 간략한 원리가 있고, 좀 더 진행하면은 전체 제가 갖고 있는 소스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도 제가 드릴 생각입니다. 가르쳐 드릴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나중에 뭐 본인이 어떻게 활용하든 제가 모방을 하든 저는 그걸 상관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제가 통째로 다 선생님들한테 해드릴 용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는 제가 안내문인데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사용법에 대해서 제가 이제 연재를 해 나갈 겁니다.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문의를 하시면은 우리 실장님이 이제 기본적 설명을 잘 할 겁니다. 왜냐하면 실장님을 잘 알아놔야 돼요. 처음에 이제 이 프로그램을 사용해 보겠다고 신청하시면은 기본 이 프로그램을 쓸 수 있는, 예? 컴퓨터에 쓸 수 있는 그 내용을 우리 실장님이 교육을 합니다. 그래서 잘 보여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보다는 실장님하고 저는 이제 전체 운영만 하고 이거 안내 강의만 하고 실제 운영은 우리 실장님이 다 하니까 전화번호를 제가 적어드리면은 010-4586-6836 항상 받습니다. 저를 항상 핸드폰을 절대로 손에 놓지 않고 있으니까 하면은 우리 김명숙 실장님입니다. 그래 하면은 안내를 해드릴 거고 또 향후에 사용하시더라도 그런 불편한 점이라든지 건의할 아니면 또 문의 이런 건 실장님 다 해결합니다. 우리 실장님 실력이 저하고 거의 같습니다. 거의 뭐 99%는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보다는 훨씬 더 친절하게 안내를 할 겁니다. 아무튼 앞으로 이제 대세가 진로나 직업적성이니까 이쪽에 필요하신 분이 있다면은 제가 감히 수풍정 심리적성 분석 프로그램이 대한민국 최고라고 자부를 합니다. 감사합니다.